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공공부문부채 칠십삼 점 오 퍼센트, 일반정부부채 오십삼 점 오 퍼센트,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일반정부와 공공부문부채 집계 결과와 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이춘근 교수 방송의 구독자가 아닌 분은 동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작년 즉 이천이십이 년 우리나라 지디피 대비 일반 정부 부채 비율은 오십삼 점 오 퍼센트, 공공부문 부채 D3는 칠십삼 점 오 퍼센트로 각각 전년 대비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사 점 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반정부 부채 D2는 천백오십칠조 이천억 원으로 이천이십일 년 천육십육조 이천억 원 대비 구십 점 구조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 이는 중앙정부의 국고채 증가 등에 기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공공부문 부채 D3는 천오백팔십팔 점 칠조 원으로 이천이십일 년 천사백이십칠 점 삼조 원 대비 백육십일 점 사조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 이는 중앙정부 국고채 증가로 인한 일반정부 부채 D2 증가와 에너지 가격 상승 등에 따른 비금융 공기업 부채 증가의 결과입니다. 정부에서 산출 관리하는 국가 부채 통계는 국가채무 D1, 일반정부 부채 D2, 공공부문 부채 D3로 구분이 됩니다. 국가채무는 국가재정운용계획상 재정건전성 관리 지표로 사용을 하고, 일반 정부 부채와 공공부문 부채는 국가 간 비교 지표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앙 및 지방정부와 비영리 공공기관, 비금융공기업 등 공공부문 부채 D2가 천육백조 원에 육박을 해서 역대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한국전력 등 비금융 공기업 부채가 칠십칠조 원 넘게 폭증하면서 처음으로 지디피 대비 칠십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올해 시월 말 기준 중앙정부 채무도 천백조 원을 넘어서면서 재정 건전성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기재부가 십이월 십사일 발표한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일반정부 및 공공부문 부채 집계 결과에 따른다면 지난해 공공부문 부채는 천오백팔십팔조 칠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백육십일조 사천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일반 정부 부채와 비금융 공기업 부채까지 더한 공공부문 부채 D3는 공기업 부채 전부를 반영해서 정부가 안고 있는 재정위험 수준을 파악하는 지표로 숨은 나라 부채로 불리어집니다. 공공부문 부채가 지디피 대비로는 칠십삼 점 오 퍼센트로 사상 처음 칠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공공부문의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은 이천십칠 년 오십육 점 구 퍼센트에서 이천십팔 년 오십육 점 팔 퍼센트로 다소 줄었지만은 이천십구 년 오십팔 점 구 퍼센트로 다시 올라간 뒤에 이천이십 년 육십육 점 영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육십팔 점 구 퍼센트에서 지난해 칠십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지난해 한 해 동안 사 점 구 퍼센트포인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이는 통계 작성이 시작된 이후 두 번째로 큰 상승폭입니다. 상승폭이 가장 높았던 때는 코로나십구 등으로 지출이 많았던 이천이십 년 칠 점 이 퍼센트포인트였습니다. 공공부문 부채가 급격하게 불어난 것은 한전과 가스공사 등 비금융 공기업의 부채가 급증한 영향이 컸습니다. 실제 공공부문 부채 중에서 비금융 공기업 부채가 오백십칠조 사천억 원으로 전년에 사백삼십구조 칠천억 원보다 칠십칠조 칠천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한국전력 및 발전자회사에서 부채가 사십육조 이천억 원이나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에너지 가격 급등에 따른 비용 부담이 충분히 전기요금에 반영되지 않는 데 따라 한전 등에서 차입금이 크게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에너지 가격 상승 등의 영향으로 한국가스공사의 부채도 십칠조 일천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한국토지공사는 정책사업 확대 등으로 육조 오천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정부는 부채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중앙 및 지방정부의 부채인 국가채무 D 원과 일반정부 부채 D 투, 공공부문 부채 D three를 이천십일 년 회계연도부터 산출해 오고 있습니다. D two는 국가채무 D 원에 비영리 공공기관을 합하고 D three는 D two에 비금융 공기업까지 포함해서 산출하는 부채 지표입니다.
그리고 지난해 일반 정부 부채 D2는 천백오십칠조 이천억 원으로 구십조 구천억 원이 늘어나면서 전체 공공부문 부채 증가세를 주도했습니다. 일반 정부 부채 비율은 지디피 대비 오십삼 점 오 퍼센트로 전년보다 비율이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어, 증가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지디피 대비 D2 비율은 관련 통계를 작성하기 시작한 이천십일 년 이후 처음으로 열한 개 비기축 통화국 평균치인 오십삼 점 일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열한 개 비기축 통화국은 국제통화기금 즉 아이엠에프 기준으로 서른다섯 개 선진국 중에서 미국 달러화와 일본 엔화, 영국 파운드 등 기축통화를 사용하지 않는 나라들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싱가포르, 체코, 덴마크, 홍콩, 아이슬란드, 이스라엘, 몰타, 뉴질랜드, 스웨덴, 노르웨이가 해당을 합니다. 그런데 이들 나라 평균에 비해서도 작년에 우리나라 평균치가 약간 더 높았습니다. 이는 다른 나라들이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부채 비율을 줄여왔으나 한국은 문재인 정권 때 확대 재정을 지속해와서 국고채가 팔십사조 삼천억 원이나 늘어나는 등 중앙정부의 회계기금에서 부채가 늘어난 것이 주요 원인이라고 기재부는 설명을 했습니다. 한편 기재부가 이날 발표한 월간 경제 동향에 따른다면 지난 시월 국가 채무 천백오조 오천억 원이 한 달 전보다 육조 원가량 더 늘어 천백조 원을 다시 넘어섰습니다. 또 올해 시월까지 거친 나라 재정 총수입은 지난해 이때보다 사십오조 이천억 원이 줄어든 사백구십이조 오천억 원으로 나라 살림은 오십이조 이천억 원의 적자를 나타냈습니다. 국제통화기금 기준으로 지난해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백팔 점 일 퍼센트, 기업 부채 비율이 백칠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급증한 상황에서 나라 빚마저 눈덩이처럼 불어나 부채 비위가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공무원과 군인연금 충당금 부채까지 포함한 국가채무 디포의 지디피 대비 비율은 이미 이천십팔 년에 백육 퍼센트를 넘어섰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삼십 퍼센트를 초과할 것이라는 섬뜩한 경고까지 나왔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재정을 방만하게 운용해온 데다 국제 유가 급등으로 한국전력 등의 차입금이 급증한 탓이 큽니다. 문재인 정부 임기 오 년 동안 국가 채무는 무분별한 포퓰리즘 정책으로 사백조 원 이상 급격하게 증가했습니다. 게다가 코로나십구 이후 다른 주요국들은 국가 채무 비율을 줄이기에 나섰는데 우리나라는 되레 확장 재정을 고집해서 문제를 더 키웠습니다.
더 큰 문제는 급속한 저출산, 고령화의 영향으로 세수는 갈수록 줄어들고 국가 부채의 증가 속도는 한층 빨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야 정치권이 내년 사월 총선을 앞두고 선심정책 경쟁을 벌일 때가 아닙니다. 초고령화 추세에 따라서 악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연금과 건강보험 개혁의 속도를 내야 합니다. 관리 재정수지 적자를 지디피 대비 삼 퍼센트 이내로 관리하는 재정준칙 법안도 조속히 국회에서 통과시켜야 할 것입니다. 노동시장 유연화와 이중구조 완화를 위한 개혁을 성공시키고 기업 활력을 키워서 여성과 노인, 청년층을 위한 질 좋은 일자리를 최대한 창출해야 재정을 안정시키고 미래 세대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